안녕하십니까. 대한변호사협회 인증 부동산 건설 분야 전문 변호사 로펌 법무법인 기성 대표 변호사 박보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십삼 년 사월경 사건을 소개시켜드렸던 부산 메디컬 카운티 지역주택조합의 화해 권고 결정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화해 권고 결정이라 함은 법원에서 당사자들의 모든 사정을 참작해서 직권으로 내리는 결정을 말하며 결정서를 송달받은 날로부터 이 주일 내내 이의를 제기 신청하지 않으면 확정 판결과 동일한 효력을 가집니다. 본 사건 결정 소식으로 전국 지역주택조합 가입으로 피해를 입으신 분들께서는 참고하시어 저희 법무법인 기성에 사건을 의뢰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 사건의 피고 메디컬 카운티 지역주택조합은 서면 엠시티라는 아파트 상호로 부산광역시 부산진구 부암동 칠백오 다시 일 번지 일 원 구백이십여 세대 규모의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공급으로 조합원을 모집하였습니다. 피고조합은 저희 의뢰인과 조합원 가입 계약을 체결할 당시 안심보장증서 성격의 안심보장 확약서를 교부하여 조건부 환불보장 약정을 하였습니다. 저희 의뢰인께서는 이 약정의 내용대로 피고조합에 환불 요청도 하였으나 거절당하시어 저희 법무법인 기성에 사건을 의뢰해 주셨습니다. 안심보장증서를 교부한 타 지역주택조합 사건과 마찬가지로 안심보장증서 교부를 통한 불법행위 및 기망행위를 이유로 사건을 접수하였고 결정까지는 약 일 년의 기간이 소요되었습니다. 본 결정에 대한 이의 신청이 없을 시 확정 판결과 동일한 효력을 가지기 때문에 승소 판결이나 다름없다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결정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부산지방법원 화해권고결정 사건번호 이십삼 가단 땡땡 손해배상 등 청구의 소 원고소송대리인 법무법인 기성 피고 메디컬 카운티 지역주택조합. 이 사건의 공평한 해결을 위하여 당사자의 이익, 그 밖에 모든 사정을 참작하여 다음과 같이 결정한다. 결정 일. 피고는 이십사 년 유월 삼십일까지 원고에게 팔천팔백칠십일만 이천 원을 지급하라. 만일 피고가 이 지급기일까지 돈을 지급하지 아니할 때는 미지급한 돈에 대해는 이십사 년 칠월 일일부터 다음날까지 연 십이 퍼센트 비율에 계산한 지연 손해금을 가산하여 지급한다. 이. 원고와 피고 사이에 십칠 년 사월 체결된 조합 가입 계약에 대한 채권 채무는 위 일 항으로 정한 외에 존재하지 아니함을 확인하고 이와 관련하여 향후 민형사상 이의를 제기하지 않도록 한다. 삼. 원고는 피고와 다른 조합원들 사이의 분쟁을 개입하지 않기로 하고 이 사건 화해권 결정으로 내용을 제삼자에게 알리지 않기로 한다. 사. 원고는 피고에 대한 나머지 청구를 포기한다. 오. 소송비용은 각자 부담한다. 이십사 년 사월 이십사일 이렇게 결정이 났습니다. 본 사건을 포함하여 저희 법무법인 기성은 부산광역시 내 지역주택조합 사건 중 일곱 곳 현장의 승소 판결 혹은 이에 준하는 결정을 받았습니다. 서울에 위치한 로펌이지만 지역주택조합 사건과 관련하여 전국 사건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전국 어느 곳에서 사건을 의뢰하셔도 해결이 가능하므로 믿고 맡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본 사건도 집행만 남았기 때문에 올해 하반기에 집행 소식도 이어서 전해드리도록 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역주택조합 가입으로 피해를 입으신 분께서는 사건 의뢰 결심을 빨리 하시어 대응하시는 것이 가장 신속하게 피해를 회복하는 방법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만약 이 사건과 같이 재판에서 승소한 조합원들이 집행을 통해 청구 금액을 회수한다면 결국 조합의 재산이 줄어드는 것입니다. 이미 사용처를 명확하게 파악하기 힘든 업무 대행비, 각종 활동비 등으로 재원의 날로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승소해도 돈을 받지 못하고 조합원 탈퇴에 만족해야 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본 사건처럼 안심보장 증서를 교부받으신 것만으로도 사기 문서에 피해를 입으신 것과 마찬가지이므로 피해가 있으신 분께서는 잘 판단하시어 대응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 서면 엠시티 메디컬카운티 지역주택조합 화해 권고 결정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본 사건에 대한 집행 소식도 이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법무법인 기성은 부산광역시 및 전국 지역주택조합 가입으로 피해를 입으신 분들께 합리적인 금액으로 최고의 법률 서비스 제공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